다시 옥천으로 내려간 조헌은 이후로 다시는 상소를 안 올리려고 결심을 했지만 나라 돌아가는 꼬락서니를 보니까 도무지 상소를 안 올릴래야 안 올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해 11월에 일본이 조선을 정탐하기 위해 사신을 보내자 조헌은 이를 돌려보내라는 상소를 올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관찰사 이정숙이 상소를 전자리에 앉아 조헌은 다시 상소를 지어서 대궐 앞에 나가서 이전의 상소를 함께 올리게 됩니다. 이에 선조가 진노하면서 상소를 아예 펴보지도 않고 그냥 태워버리고 맙니다. 또다시 2년 후에는 조헌은 아예 그러니까 작심을 하고 도끼를 들고 대궐문 앞에 엎드려서 시정의 폐단을 논박하는 상소를 올렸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19세기 면암 최익현이 한 것처럼 도끼를 가지고 앞에다 두고 죽기 살기로 그냥 작당을 한 셈이었던 거죠. 이른바 지부상소였던 거죠. 그러니까 임금이 자신의 상소를 받아들이지 않으려면 그 도끼로 자신의 목을 치라는 뜻이었던 것입니다. 사실 이 조헌도 사실상 임진왜란을 예견을 했는데 그 전에 율곡 이이의 10만 양병선을 주장한 바 있었던 것처럼 아무런 그렇게 대비는 달랐지만 어쨌든 예견만큼은 정확했다고 볼 수가 있었던 거죠. 하지만 결국 이 일로 조헌은 함경도 길주의 영동역에 유배되어서 옥천에서 위천의 길을 도보로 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영동역은 기차역은 아닐 것입니다. 이때 동행했던 아우 조정과 두 명의 종은 철령 이북에서 돌림병을 만나 모두 죽었고 큰아들 조원기도 병에 걸렸다가 간신히 살아났지만 조헌만은 의기와 행색에 조금도 변함이 없었던 것입니다. 조헌은 유배지에서도 상소를 올리었는데 이 황영길과 김성일을 외나라 통신대로 사로 보냈다는 소식을 듣고서 통신사로 보내면 그들의 강경한 술책에 말려들게 될 것이라는 상소를 올린 것입니다. 그렇게 선조는 이 상소를 보고 이 사람이 또다시 마천령을 넘고 싶은가 보구나 라고 하기도 합니다. 라고 다행히 그해 10월에 정여립의 모반 사건이 발각되다 일찍이 이 정여립의 흉포함을 고발한 조헌의 성경지병이 인정되면서 유배지에서 풀려나게 됩니다. 또 조헌은 선조 23년 때도 상소를 올려서 외나라 사신의 목을 벨 것을 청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1년 전인 거죠. 마찬가지로 지부상소였던 것입니다. 이에 선조는 오히려 상소로 귀양살이까지 한 주제에 상소를 그치지 않으니 정말 부끄러움이 없는 자라고 조헌이 참 뻔뻔스러운 자라고 하면서 묵살을 해버립니다. 결국 승정원은 문 밖에서 3일 동안 기다렸지만 임금의 답변이 없자 조헌은 주춧돌에 이마를 찍어 피를 흘리면서 자신의 간절한 뜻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이 조헌이 이처럼 왜나라에 대한 완강한 태도를 보였던 것은 임란의 발발을 예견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게 조헌은 선조 22년, 24년 차에 전란의 조짐을 예견하고 평안도 관찰사 권진과 연안부사 신각에게 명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방공호를 파고 또 성을 수축해서 전란에 대비할 것을 명했던 거죠. 그런데 왜란이 일어나자 선조 25년에는 그치 부인 신씨가 사망을 하면서 반장하는 격식을 따르지 않고 그냥 서둘러서 장례를 치르게 됩니다. 이 전란이 곧 일어날 것이니 시체를 길가에 버리게 될 바에 이곳에서 장사 지내는 것이 낫다는 이유에서였던 것입니다. 결국 같은 해에 그가 예상했던 대로 왜구가 침입해서 전란이 일어나자 조헌은 전란이 일어났던 5월에 청주에서 격문을 띄우고 의병을 모집해 보은에서 첫 승리를 거두게 되고 8월에는 승병장인 영규와 영규의 군대에 연합해서 청주에서 왜적을 격파하고 청주성을 되찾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같은 날에는 영규와 함께 청주를 떠나서 정략적 요충지 금산으로 진격을 하게 됩니다. 금산에서 전라도 순찰사 권율과 합세해서 왜군을 협공하기로 약속한 날이기도 합니다. 그 사이 권율은 공격 날짜를 연기하자는 서한을 보냈지만 서한이 당도했을 때는 이미 조헌은 금산에서 10리쯤 떨어진 곳까지 진격한 상태였습니다. 결국 조헌의 군대는 지원군이 없는 상황에서 단독으로 전투를 치르고 손가부족으로 조헌과 휘하의 700이서가 함께 순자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병을 고치는 의사가 아니라 이 의병을 일컫는 말인 거죠. 예, 당시에 토정 이지함은 일찍이 조헌에 대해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이 가난하기는 하나 스스로 분수를 지키며 명예나 사리를 추구하지 않았고 임금을 아끼고 나라를 걱정하는 마음을 지성에서 우러러 나왔다. 조헌은 자신의 양심만 잘 지키는 사람이 아니라 국가를 위해 헌신할 사람이라는 평가였던 거죠. 실제로 조헌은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생을 마감했던 것입니다. 이 왜구의 일제 공격이 막산까지 들이닥쳤을 때 조헌은 피신하라는 부장들의 권고를 물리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가 내가 죽을 곳이다. 이 장부가 전쟁에 임해서는 죽음이 있을 뿐 구차하게 모면할 수는 없다면서 삶을 구걸하는 대신 나라를 위한 죽음을 선택했던 거죠. 예나 지금이나 지식인의 진정한 소명은 개인의 안위나 영달이 아니라 국가와 공동체에 대한 헌신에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나머지 커피를 완전히 비운 후에 다음 이어지는 영상에서는 또 다른 인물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